여기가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 입구?
음. 어, 내일부터 좀 좋은 날씨를 가져다 주시고. 맛있지?
오, 좋네.
음. 음.
자, 여기 보면 아주 특징적인 형태의 건물이 있는데 여기가 열려있네.
아. 오, 여기를 찍어야지. 여기를 찍어야 된다니까.
여기 보니까 적어놨네. 마스, 어, 화성. 여행 후반부에는 날씨가 안 도와줄라나? 좀 그렇다, 그지? 일단 갑시다. 어, 버스 타러 가야 된게. 여기는 그래도 저 플릭스버스 사무실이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이 번이나 삼 번에서 출발한다 그러니까 아마 이 버스가 맞겠지. 저기에서 미션 임파서블 촬영 안 했을까? <laughs> 오토바이 뛰는 장면. 뭐 그러진 않을 거고. 어. 여기가 어디? 어?
스플리트.
크게 얘기를 안 들리는데.
스플리트.
<laughs> 비가 뭐 그렇게 오지는데 저 저기 아 여기서는 안 보이네. 아, 바이킹 저기 있네. 어, 저 옆에 바이킹 어제 저 뭐 이거 자다르에서 봤던 데네. 길 확실한겨?
잘 모르겠어요. 내가 경로는 안 잡았는데 이쪽인가 보다.
경로를 설정하라니까? <laughs>
아, 자기
없어, 여기는.
궁전을 입구를 찾아야지.
경로 누르면 나온다 지금. 어. 바로 이쪽이나 그럼 쭉 하면 되네.
어디로 가?
어, 맞네.
여기가 맞아?
어, 이러는 게 맞아요. 여기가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 입구?
음, 궁전이긴 한데 지금 이게 형태만 남아있고, 그죠?
어. 어. 그 로마 황제 누구였냐?
로마 황제 이름을 잘 모르겠다.
어, 어.
황제가
옥타비아누스 아닌가? 여하튼 그 황제가 은퇴 후에 여기 와서 살았다 그러네.
어,
말 죽을 때까지.
어, 어.
어.
흔적만 남아있다. 어. 저 대리석 기둥은 원래 있던 것이었을까?
좀 다르다, 그지?
각각 다 다르긴 한데, 오른쪽에 있는 거 쟤들은,
어. 지금 이 보수를 해 나가는 것 같네.
어, 오른쪽에 있는 쟤들은, 어, 세 개가 똑같고, 여기 있는 것들은 대리석이 다 다르다, 이쪽에 있는 거는. 그 다음에 저거는 저 뭐지? 어, 양식 자체가, 기둥 양식, 그, 홈판 거 저것도 좀 다르고, 그지? 음.
어. 이거, 여기는 그대로일까, 이거?
음.
지하에는. 아, 대단하다.
음. 판테온하고 비슷한 느낌을 주긴 주는데, 그지? 어.
그리고 저게 그리고스님 동상이고, 저 들고 있는, 손에 들고 있는 책이 성경책인데 최초로 크로아티아어로 번역을 한 거래.
음. 어. 어. 음.
저, 저분, 저, 저분이.
어. 어허. 그렇구나.
그래서 저 엄지발가락을 만지면 행운이 온다고, 복이 온다고.
음. 그래서 반질반질하게 이렇게 돼 있네.
어.
그래서 지금 빨리 만지 먹어야겠어.
한만진무라 이제. 어.
내일부터 좀 좋은 날씨를 가져다 주시고 제게 행운을 주세요. 어,
아무래도 이가 오징어 튀김을 제일 저렴하게 먹을 수 있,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오징어 튀김이 아유 세상에나 십 유로가 뭐야? 십 유로가 세상에. 오징어 튀김은 십 유로. 저녁 먹으러 가는 길이 좀 머네.
많이 멀어요.
어, 험난하다. 밑에서 버스를 타는 게 나았을 건데. 여긴가 보다.
번호바
음, 여긴가 보다.
여기 앉을까요?
여기 앉을까? 어.
응.
아무래도 양이 좀 적다, 그지? 생각했던 것보다는. 음. 음. 맛은?
음, 맛있다.
맛있어? 나는 와 숟가락을 안 주노.
음, 그러게.
숟가락도 하나밖에 없네.
어, 맛있지?
오, 좋네.
음, 음, 고소하고. 맛있기는 맛있다.
맛있네.
음. 자기가 먹고 싶었던 오징어, 오징어가 아니고 한치튀김 같다.
아니, 쭉, 그 꼴뚜기.
음.
그러니까 여기는 꼴뚜기가 칼라마리고, 여기가 관광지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 동유럽 물가, 물가 있잖아, 그지? 거기에 비해서, 어, 그거 기대하고 오면 좀 그렇겠다. 좀 많이 비싸.
음, 많이, 생각보다 많이.
그 요리 세 개에다가 맥주 두 잔 했는데 칠만 원. 칠만 원 같으면 조금 그렇잖아.
오늘 또 다른 과일을 사봤는데 이게 자두처럼 생겼어.
응. 어.
약간 모양은 길쭉하게. 그럼 내가 이거 하나 씻어갖고 먹어볼게.
음. 음.
먹어보겠습니다.
예.
<laughs>
어, 억수로 흐뭇한 듯한 표정을 지고 계시는데요.
음! 어떻게 이런 맛이야? 처음 먹은 맛인데. 음. 과일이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하다. 한마디로 맛없어.
어.